글로벌 시장 진출을 꿈꾸는 기업에게 다국어 홈페이지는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단순히 여러 언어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목표 시장에 최적화된 언어를 선택하는 것이 성공의 핵심입니다. 이는 고객과의 신뢰를 구축하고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언어 선택은 단순한 번역을 넘어 문화적 이해와 전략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잘못된 언어 선택은 잠재 고객을 놓치고 마케팅 효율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중한 분석과 계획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목표 시장을 명확히 정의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국가 단위가 아닌 해당 지역의 인구 통계, 문화적 특성, 구매력 등을 심층적으로 분석해야 합니다. 어떤 언어가 그들의 일상생활과 비즈니스에서 주로 사용되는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국가의 공용어가 하나 이상일 수 있습니다. 또는 공용어 외에 특정 지역에서만 통용되는 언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미묘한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성공적인 언어 전략의 시작입니다. 많은 기업이 국가의 공용어만을 고려하는 실수를 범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공용어 외에 특정 지역이나 커뮤니티에서 주로 사용되는 언어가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인도에서는 힌디어가 공용어지만 수많은 지역 언어가 사용됩니다. 스위스처럼 여러 공용어를 가진 나라도 있습니다. 독일어, 프랑스어, 이탈리아어 등 각 지역별로 주로 사용하는 언어가 다릅니다. 따라서 목표하는 지역의 실제 언어 사용 환경을 면밀히 조사해야 합니다. 같은 언어라도 지역에 따라 방언이나 표현 방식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스페인어의 경우 스페인에서 사용되는 스페인어와 라틴 아메리카에서 사용되는 스페인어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포르투갈어 역시 브라질과 포르투갈 간의 차이가 큽니다. 이러한 문화적 뉘앙스를 반영하지 않은 번역은 고객에게 이질감을 줄 수 있습니다. 현지화된 언어는 고객에게 친밀감을 제공하고 브랜드 메시지를 더욱 효과적으로 전달합니다. 이는 곧 고객 참여와 전환율 증가로 이어집니다. 모든 언어를 동시에 지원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따라서 시장 규모, 잠재적 수익, 경쟁 환경 등을 고려하여 우선순위를 설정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시장부터 시작하여 점진적으로 언어 지원을 확장하는 전략이 효과적입니다. 초기에는 핵심 시장의 언어에 집중하고 이후 데이터 분석을 통해 추가적인 언어 지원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용자 유입, 전환율 등 구체적인 지표를 기반으로 언어 전략을 지속적으로 최적화해야 합니다. 다국어 홈페이지의 언어 선택은 단순한 번역 작업이 아닙니다. 이는 목표 시장에 대한 깊은 이해와 전략적 사고를 요구하는 중요한 마케팅 활동입니다. 지금 다국어 홈페이지 람쥐 에이전시와 상의하세요.